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이번에 썬포레에서 여덟 번째 업데이트를 했죠. 한번 뭐가 바뀌었는지 살펴봅시다. 우선 새로운 함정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름이 아마 포키트랩? 아마 그럴 거예요. 나무 기둥 위쪽에 돌바위와 나뭇가지를 합쳐서 만들어 놓은 함정인데요. 이 함정은 적들이 아래를 지나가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조잡해 보이지만 데미지가 정말 어마무시한데요. 하드모드 기준 핑거즈가 두 방에 즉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느리게 움직이는 거에 맞아도 날아가고요. 진짜 데미지 장난 아니에요. 보셨죠? 이리 느리게 움직이는데도 불구하고 한 방에 무릎 꿇는 거.
이 자식아!
함정은 이 키를 누르면 위로 올려보낼 수 있습니다. 고생했다 핑거즈 실험맨. 이제 푹 쉬어라. 다음으로는 전기 울타리가 추가되었는데요. 일단 울타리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뭇가지를 바닥에 꽂고 그 사이에 나뭇가지 두 개를 놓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전기 울타리라 동력이 필요한데요. 태양열 전지판을 이렇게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 전선을 이용해 전기 울타리까지 연결하셔야 합니다. 이 전기 울타리는 피아를 가리지 않아요. 본인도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핑거즈로 실험을 한번 또 해보죠. 핑거즈씨, 일로 와보세요. 아이고, 저 멍청이 아까 설치해놓은 함정 밟았네. 얼씨구? 죽었어? 한 마리 더 소환해봅시다. 핑거즈 친구, 이쪽이야. 에? 지랄한다 지랄해. 한 마리 더 소환합시다. 일로 오세요. 일단 전기 울타리의 저지력은 굉장합니다. 핑거즈의 공격을 무력화시키고 넉백을 일으키네요. 그뿐만 아니라 뒤로 물러나기까지 합니다. 빡친 핑거즈가 점프를 해서 넘어오려 하지만 행! 어림없지. 대략 전기 울타리의 공격력은 화살 및 석궁과 엇비슷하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이제 라디오를 들고 다니면서 음악을 틀 수 있습니다. 좌클릭으로 음악을 틀고 우클릭으로 음악을 끌 수 있죠. 어때, 켈빈아? 음악 들으니까 너도 신나지? 그리고 이제 쓰리디 프린터에서 GPS 추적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잉크 용량은 칠십오 밀리리터, 제작시간은 십이 초입니다. 또한 GPS 추적기는 쓰리디 프린터뿐만 아니라 제조를 할 수도 있는데요. 재료는 전선, 회로판, 그리고 건전지가 필요합니다. 제가 썬포레 공식 채널에서 봤어요. 또한 이제 골프 카트는 멀티 기준으로 네 명이서 탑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싱글에서도 타지긴 하더군요. 그리고 골프 카트는 밤이 될 시 자동으로 라이트가 켜지게 됩니다. 덕분에 운전하는 게 용이하겠군요. 타고 다닌다면 말이죠. 아이고, 식인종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순찰하느라 고생이 많으십니다. 지나갈게요. 자, 여기가 이번 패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새로운 몬스터가 추가되었어요. 이름은 암시입니다. 더 포레스트 하신 분들에게는 익숙한 친구죠. 하드모드 기준 샷건 세 방을 때려야 죽고요. 오싹한 갑옷 한 개를 줍니다. 대략 트윈즈와 엇비슷하거나 좀 더 강력한 몬스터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만나서 반가웠다 친구야. 그럼 이제 죽어라. 또한 시나리오 영상 한 개가 더 추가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퍼프턴 벙커에 있는데요. 위치는 악마 동굴로 들어가기 전 그 욕실 입구입니다. 살펴보시면 뭔 중국인이 중국어로 블라 블라 말해요. 아마 설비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겠죠. 그러더니 갑자기 욕실 안에 있던 이교도가 자폭을 해요.
그래서 이 욕실이 이렇게 개차반이 난 겁니다. 팔다리 흩어져 있었던 것도 이것 때문이고요. 음, 뭐 어쩌라고 이런 거 궁금하지 않았는데. 그리고 이건 좀 특별한 패치인데요. 이제 버지니아와 켈빈은 물에 빠지면 수영을 합니다. 그래서 버지니아를 소환해 볼게요. 이 녀석을 물에 빠뜨려야 하니 샷건으로 쏴주겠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쏘면 죽으니까 살려주고요. 이런 식으로 헤엄을, 야, 어디에 나오려고 하냐? 넌 좀 더 깊은 곳으로 가야 해. 보시면 이렇게 헤엄을 치죠? 난 너한테 해안가로 빠져나오는 걸 허락한 적이 없단다. 더 더 깊은 물속으로 가렴. 개꿀잼. 뭐 어쨌든 버지니아는 이런 식으로 헤엄을 치고요. 다음은 켈빈 차례입니다. 준비됐어, 켈빈? 자, 우리 켈빈 어린이 제가 옆에 있는 수영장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자, 켈빈은 이렇게 헤엄을 칩니다. 이건 뭐 그냥 개 헤엄이군요. 외국 포럼에서는 켈빈이 약간 말 잘 듣는 리트리버 같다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그걸 반영한 패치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잡은 식인종과 돌연변이 숫자에 따라서 적의 습격이 줄어들 거예요. 물론 잡아야 하는 적들의 숫자가 날이 갈수록 증가하긴 할 겁니다. 습격으로부터 안전하고 싶다면 매일 더 많은 적들을 때려패야 하는 거죠. 이거 외에는 되게 많은 버그 픽스와 최적화 패치가 있는데 번역을 돌려보면서 느낀 거지만 이번 패치는 진짜 최적화 패치에 중점을 많이 뒀어요. 특히 엘오디 관련된 패치가 정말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마 로딩에 관련되어서 불만이 터져나온 걸 수정해 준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게임을 플레이할 때 렉이 걸리거나 좀 답답한 요소가 줄어드는 게 체감이 돼요. 컴퓨터 성능 때문에 선포레를 즐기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복귀해서 게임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다음 패치는 대략 이십육 일 후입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